옛날 옛적 조선의 어느 남쪽 고을에 이서하라는 어여쁜 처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가을 하늘처럼 맑았고 마음씨는 봄 햇살처럼 따스하여 마을 사람들의 칭찬이 자자했지요. 하지만 열 살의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마저 병으로 세상을 떠나자 서하는 낡은 초가집과 어머니의 은비녀 하나만을 남긴 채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친척들은 가난을 이유로 모두 등을 돌렸고 갓 열아홉이 된 그녀의 앞날은 칠흑 같은 어둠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양에서 내려온 중매쟁이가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한양의 유력한 가문인 김진사 댁에서 며느리를 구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서하는 망설였지만 막막한 현실 앞에 다른 길이 없어 결국 혼인을 약조하고 말았습니다. 혼례를 치르고 한양으로 향하는 가마 안에서 서하의 가슴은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와 알 수 없는 두려움으로 세차게 뛰었습니다. 하지만 웅장한 기와집 대문을 들어서는 순간 그녀의 운명은 차가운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 최씨 부인은 화려한 비단옷과 값비싼 장신구로 온몸을 치장했지만 그 눈빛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서하가 조심스럽게 첫인사를 올리자 최씨 부인은 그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비웃음을 흘렸습니다.
꼴을 보아하니 시골뜨기가 분명하구나. 이 집안의 며느리가 되었으니 분수를 알고 처신해야 할 것이다. 명심하거라. 아들 하나 낳지 못하면 너는 이 집안의 며느리가 아니라 그저 밥만 축내는 식객일 뿐이니.
서하는 고개를 깊이 숙였지만 심장이 차갑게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남편인 김진사는 허우대는 멀쩡했으나 늘 술에 취해 눈빛이 흐리멍덩했고 방탕한 생활로 몸이 상할 대로 상해 있었습니다. 신방에 들어온 첫날 밤에도 그는 술 냄새를 풍기며 들어와 서하에게 눈길 한 번 주지 않고 쓰러져 잠들 뿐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서하의 고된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벽 닭이 울기 전에 일어나 우물물을 깃고 집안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삼시세끼 밥상을 차리는 것은 모두 그녀의 몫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으면 최씨 부인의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이런 게으른 것을 봤나. 시집와서 하는 일이 고작 그것이냐? 썩 부엌으로 가지 못할까?
최씨 부인은 하인들이 보는 앞에서 일부러 서하를 불러 세워 모욕을 주며 자신의 권위를 세웠습니다.
너희들도 잘 보아라. 저것이 바로 쓸모없는 며느리의 표본이다. 배의 소식은 감감하고 일머리도 없으니 저런 것을 어디에 쓴단 말이냐.
서하는 얼굴이 불타는 듯했지만 아무런 대꾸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속으로 눈물을 삼키며 하루하루를 견뎌냈지요.
유일한 위로는 어린 몸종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최씨 부인의 눈을 피해 몰래 서하에게 따뜻한 밥을 가져다주며 위로했습니다.
마님, 너무 상심하지 마십시오. 분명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몇 해가 지나도 아이가 생기지 않자 최씨 부인의 학대는 극에 달했습니다.
저년은 씨 없는 계집이다. 대를 이을 아들 하나 못 낳는 것이 어찌 며느리라 할 수 있겠느냐.
남편 김진사 또한 어미의 말만 듣고 서하를 탓하며 술에 취하면 손찌검까지 했습니다.
내년이 부실하여 내 씨를 받지 못하는 것이다. 이 불길한 것.
사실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은 남편의 방탕한 생활 때문이었으나 모든 죄는 서하의 몫이 되었습니다. 시아버지 김대감은 본래 온화한 성품이었으나 병약하여 집안의 실권을 최씨 부인에게 넘겨준 뒤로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결국 최씨 부인은 서하를 내쫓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눈보라가 휘몰아치던 어느 겨울밤이었습니다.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
서방님, 이 밤중에 어딜 가란 말씀이십니까?
시끄럽다. 아들 하나 못 낳는 계집은 우리 집안에 쓸모가 없다. 어서 꺼지거라.
김진사는 서하의 낡은 옷가지들을 보자기에 싸서 눈밭 위로 내던졌습니다. 최씨 부인은 대청마루에서 팔짱을 낀 채 그 광경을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야 속이 다 시원하구나. 저런 불길한 것을 집에 두면 집안이 망하는 법이다.
서하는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어머님, 서방님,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제발.
시끄럽다. 이미 늦었다. 썩 나가거라.
갈 곳 없는 서하는 얇은 저고리 하나만 걸친 채 한겨울 눈밭으로 쫓겨났습니다. 충직한 어린 하녀만이 그녀의 뒤를 따랐지요. 눈보라는 점점 거세졌고 두 여인은 정처 없이 어둠 속을 헤맸습니다. 발가락의 감각이 사라지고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지요. 바로 그때 어디선가 아기의 희미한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님, 이 밤중에 웬 아기 울음소리가.
서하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소리가 들려오는 산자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곳에는 낡은 산신당이 있었고 처마 밑 그늘진 곳에 대나무로 엮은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태어난 지 백 일도 채 안 되어 보이는 사내아이가 추위에 떨며 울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이 추운 곳에 갓난아기를 버리다니.
아이는 난초 문양이 곱게 수놓인 명주 보자기에 쌓여 있었고 붉은 먹으로 쓴 부적 한 장과 작은 옥 놀이개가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서하는 아이의 왼쪽 귓바퀴 뒤에서 작고 동그란 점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하늘이 찍어준 도장처럼 선명했지요.
서하가 아이를 품에 안자 신기하게도 아이는 울음을 뚝 그치고 그녀의 품에서 평온하게 잠들었습니다. 그 순간 서하는 바로 전날 밤 꾸었던 기이한 꿈을 떠올렸습니다. 말라붙은 우물에서 맑은 샘이 솟아오르고 그 위에 하얀 난초 한 송이가 피어나자 하늘에서 백학 한 마리가 날아와 그 난초를 물어다 그녀의 품에 안겨주는 꿈이었습니다. 서하의 가슴에 뜨거운 무언가가 차올랐습니다.
이 아이는 하늘이 내게 보내주신 아이가 틀림없구나. 마님, 하지만 저희도 갈 곳이 없는데 이 아이를 어찌 키우시겠습니까? 하늘이 내게 이 아이를 맡기셨다면 반드시 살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 설령 내가 굶어 죽을지라도 이 아이만은 반드시 살려낼 것이다.
서하는 자신의 얇은 저고리를 벗어 아이를 감쌌습니다. 한때 시댁에서 구박받던 여린 며느리는 온데간데없고 한 생명을 지키려는 강인한 어머니의 모습만이 남아있었지요. 서하는 아이에게 난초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꿈속의 그 난초처럼 귀하고 맑게 자라라는 의미였지요. 다음 날부터 서하는 난초를 품에 안고 젖동냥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하던 마을 아낙들도 그녀의 지극한 정성에 감복하여 기꺼이 젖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쩜 이리 아이가 옥처럼 고울까? 눈망울이 꼭 하늘의 별을 박아놓은 것 같네. 필시 삼신 할머니가 점지해 주신 아이일 게야.
서하는 낮에는 삭바느질을 하고 밤에는 짚신을 삼아 푼돈을 벌었습니다. 자신은 굶어도 난초에게는 반드시 따뜻한 미음을 먹였지요. 시간이 흘러 겨울이 가고 봄이 오자 서하는 산기슭에 작은 움막을 짓고 난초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난초가 곁에 있으면 좋은 일만 생겼습니다. 시들었던 화초가 되살아나고 병든 가축이 기운을 차렸지요. 마을 사람들은 난초를 하늘이 내려준 복덩이라 부르며 서하 모자를 살뜰히 보살폈습니다. 한편 한양에서는 임금의 총애를 받던 젊은 종친박 대감이 깊은 시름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는 삼 년 전 정적들의 모함으로 갓 태어난 아들과 사랑하는 아내를 동시에 잃는 비극을 겪었습니다. 사실 아들은 죽은 것으로 위장되어 산신당에 버려졌지만 박대감은 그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모든 삶의 의욕을 잃고 폐인처럼 지내고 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봄날 답답한 마음에 말을 타고 성 밖을 나섰던 박대감은 작은 장터에서 기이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남루한 차림의 한 여인이 품에 안은 아이가 왠지 모르게 눈길을 끌었습니다. 맑은 눈매와 오뚝한 콧날이 어딘가 낯이 익었지요. 박대감은 자신도 모르게 말에서 내려 아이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왼쪽 귀 뒤를 보는 순간 그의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그곳에는 자신의 가문에 대대로 내려오는 표식인 작고 동그란 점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던 것입니다.
절, 저 점은.
게다가 아이가 차고 있는 옥 놀이개 또한 아들을 위해 자신이 직접 준비했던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부인, 실례지만 그 아이는 어찌 얻게 되셨소?
서하는 갑작스러운 물음에 놀랐지만 삼 년 전 겨울밤 산신당에서 아이를 발견했던 이야기를 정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박대감은 서하가 내미는 난초 문양 보자기를 보는 순간 그것이 죽은 아내가 아들을 위해 직접 수놓은 것임을 알아보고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박대감이 아이를 안으려 하자 난초는 울음을 터뜨리며 서하의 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아이에게는 오직 서하만이 어머니였던 것입니다.
난초야, 괜찮다. 이분은 나쁜 분이 아니야.
박대감은 복잡한 심경에 휩싸였습니다. 당장 아들을 되찾고 싶었지만 정적들이 살아있는 한 아이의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었고 아이가 받을 충격도 헤아릴 수 없었지요. 그는 먼저 정적들의 음모를 파헤쳐 죄를 묻고 안전하게 아들을 되찾을 때까지 멀리서나마 서하 모자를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이후 서하의 삶에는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쌀독에 쌀이 떨어질 때쯤이면 문 앞에 쌀가마니가 놓여 있었고 난초의 옷이 해지면 좋은 옷감이 배달되었습니다. 어느 날 난초가 열이 나자 서하는 약방으로 달려갔지만 돈이 없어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돈도 없으면서 어딜 들어오시오. 썩 물러가시오.
의원님, 제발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은비녀라도 받으시고.
서하는 결국 어머니의 유품인 은비녀를 내놓고서야 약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본 박대감은 몰래 약방에 돈을 지불하고 은비녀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은비녀와 약값을 서하의 집 앞에 몰래 두고 갔지요. 쪽지에는 다이를 위하는 그 마음에 감복하였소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세상에, 누가 이런 큰 은혜를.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한편 한양의 김진사 댁은 몰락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김진사는 기생집에서 큰 빚을 졌고 최씨 부인은 사치와 횡령으로 가산을 탕진하고 있었지요. 그러던 중 최씨 부인은 서하가 귀한 집 아이를 데리고 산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감히 그 천한 것이 어디서 아이를 훔쳐다가 내 핏줄인 양 행세하고 다닌단 말이냐. 당장 관아에 고발하여 그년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겠다.
최씨 부인은 서하를 유괴범으로 몰아 감옥에 보내고 아이는 빼앗아 종으로 부릴 심산이었습니다. 며칠 후 장터에서 나무를 팔고 있던 서하에게 관아의 포졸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네가 이서하냐? 남의 아이를 훔쳐 길렀다는 고발이 들어왔다.
얌전히 관아까지 가자.
아닙니다. 이 아이는 제가 훔친 것이 아닙니다. 관장님.
서화는 영문도 모른 채 관아로 끌려갔습니다. 최씨 부인에게 뇌물을 받은 관장은 다짜고짜 서화를 몰아세웠습니다.
이년아, 바른대로 고하지 못할까? 어디서 아이를 훔쳐왔느냐?
억울합니다. 나리. 이 아이는 정령산신당에 버려져 있던 아이입니다.
바로 그때 관아의 문이 열리며 위풍당당한 모습의 박대감이 들어섰습니다.
잠시 멈추시오. 이 사건의 증인은 바로 나요.
박대감은 그 자리에서 모든 진실을 밝혔습니다. 난초가 바로 삼 년 전 죽은 줄 알았던 자신의 아들이며 서화는 아들의 목숨을 구해준 은인이라고 말입니다. 그는 족보와 증인, 그리고 정적들의 음모가 담긴 서찰까지 모든 증거를 내놓았습니다. 상황은 순식간에 역전되었습니다. 시아버지였던 김대감 또한 앞으로 나서 모든 것을 증언했습니다.
서화는 아이를 못 낳는 것이 아니었소. 저 아이는 착하고 어진 며느리였는데 내 아내 최씨가 억지로 누명을 씌워 내쫓은 것이오.
모든 죄가 드러난 최씨 부인과 김진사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었습니다. 며칠 후 이들에게는 엄중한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최씨 부인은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고 머나먼 섬으로 유배를 떠났고 김진사는 곤장 백대를 맞고 평생 관직에 오를 수 없는 거지가 되었습니다. 모든 사건이 해결된 후 박대감은 서화에게 정중히 청혼했습니다.
부인, 제 아들을 살려주신 은혜, 평생 갚아도 모자랄 것입니다. 부디 제 아내가 되어 앞으로도 난초의 어머니가 되어 주시겠소.
대감. 저처럼 미천한 몸이 어찌?
부인은 이 세상 누구보다 고귀한 분이시오. 저와 난초에게는 부인이 필요합니다.
서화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들을 못 낳는다며 쫓겨났던 그녀는 이제 한양 최고의 권세가의 안주인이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임금은 박대감의 정적들을 모두 처벌하고 그를 다시 조정으로 불러들여 나라의 큰일을 맡겼습니다.
경이 돌아오니 과인의 마음이 든든하구나. 경의 충심과 그 부인의 어진 마음이 이 나라의 기틀이 될 것이다.
서화와 박대감은 성대한 혼례를 올리고 진짜 가족이 되었습니다. 난초는 새로운 아버지와 어머니 품에서 행복하게 자랐지요.
어머니, 아버지.
일 년 후 서화는 박대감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옥동자처럼 예쁜 아들이었지요. 난초는 동생을 무척이나 아꼈고 두 형제는 세상 누구보다 우애가 깊었습니다. 서화는 하늘이 내려준 아들과 자신이 낳은 아들, 두 보물을 품에 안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고난을 이겨내고 마침내 복을 받은 서화의 이야기를 전하며 하늘은 결코 착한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되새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서화와 박대감, 그리고 두 아들은 오래오래 행복하게